자, 우선 첫 번째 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흰색 전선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 연결해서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있어요. 이 화살표 부분을 확인하면서 장착을 합니다. 우선 묶을 때 이런 방식으로 묶어야 된다는 거, 여기 방식 나오죠? 묶는 방식. 여기에 있는 한쪽에 하얀색 커버를 싹 당겨서 벗겨내요. 이걸 딱 벗겨냈죠? 그럼 요 세 부분 있죠? 이 세 부분을 어디에 연결하느냐? 우선 플러스 단자부터 가볼게요. 플러스 단자에 묶습니다. 자, 묶는데 잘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쇠 부분끼리, 여기 보시면 쇠 부분끼리 접촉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작업을 잘해야 돼요. 접촉이 잘 돼야 되거든. 접촉이 안 되면 그래요. 전기가 흐르지 않아서, 제대로 흐르지 않아서, 자, 이렇게 꽈줍니다. 전기가 잘 흐르지 않아요. 접촉이 안 되면. 그래서 언제까지? 이 지금 여기 보면은 구리선과 이렇게 낭창낭창하죠. 낭창낭창하죠. 흔들리죠. 이러면 안 돼요. 꽉 조여서 얘네 둘이 딱 결합이 되게끔 계속 돌려서 조여. 돌려서 조여. 돌려서 조여요. 마치 하나처럼 이렇게 달랑달랑 안 하고 하나처럼 되었죠? 이렇게 되게끔 조여주세요. 돌돌돌돌 말아요. 그럼 여기 보이시면, 아이고, 꼬인 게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되었고요. 꽈주시고요. 반대편도 여기에 있는 전선을 커버, 피복을 벗겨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땡그란 부분 보이시죠? 이 땡그란 부분에다가 이 선을 넣어서 건덩건덩 낭창낭창하지 않도록 잘 묶어줍니다. 쉽지 않아요, 손이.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전선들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얘를 꽈줘요. 한 방향으로 계속 꽈줘. 한 방향으로 계속 꽈줘. 자기네들끼리 꽈지도록. 그렇게 한 다음에 꽈지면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벌어지지 않죠? 그치? 꼬면 벌어지지 않아요. 그치? 그 상태에서 이걸 끼워서 꺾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매듭 짓듯이. 그래서 돌려주세요. 선생님 안 돼요 하는 친구들 해보세요. 이제 5학년이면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이 정도는. <laughs> 자, 이렇게 돌려. 하다 보면 이제 더 이상 흔들리지가 않게끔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한 것도 사실 완벽하지 않아요. 다만 전기가 잘 흐를 수 있도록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방향을 맞춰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도 화살표가 있어요. 방향을 맞춰서 두시고 어떻게 한대요? 얘를 끼우는데 잘 보세요.
이쪽에 플러스가 되도록 예쁘게 껴주세요. 안에까지 쏙 들어가야 돼. 쏙 들어가야 돼. 이렇게 쏙 들어가야 돼요. 보이시죠? 자, 반대편도 쏙 끼우십니다. 반대편도 여기 안까지 쏙 들어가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돼요. 쏙 들어가게끔. 손가락 손톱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접촉이 잘 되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2단계로 갑니다. 2단계 B4 부품이 있어요. B4 부품. B4 부품이 뭐냐? B의 4번 부품입니다. 요걸 자르는데 보세요. 자를 때 항상 손은 칼에서 멀리. 자, 이거 봐요. 툭 하면서 아래로 떨어지죠. 이거 손 잘못하면 손 다치는 거야. 자, 여기도 마저 잘라봅니다. 잡고요. 멀리, 지금 손 잡았죠? 멀리. 그런 다음에 칼을 멀리서 쭉 내리십니다. 이거 손 다치기 딱 좋아요. 자, 요걸 끼울 거예요. 어디에? 지금 여기에다가 끼울 건데 지금 우리 전선이 있어요. 전선 씹히지 않게. 여기 전선이 씹히면 안 되겠죠? 씹히지 않게 잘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고정을 시켜봅시다. 2번 단계 하고 있어요, 지금. 전선이 씹히지 않게 신경 쓰면서. 쉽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도 손이 작지 않은 편이라. 자, 아이고. 선이 찝힐 것 같으면 요걸 좀 이렇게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껴져라. 아니죠. 예쁘게 껴져라. 안 껴지네요. 잘 껴져라. 야. 자, 껴졌어요. 껴졌죠? 접촉도 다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해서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꾹 눌러서 여기 아구라 그래야 되나요? 여기 딱 맞물리도록 끼워놨습니다. 자, 전선도 씹히지 않았고요. 예, 여러분들 이거 하나하나인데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신경 쓰지 않고 대충 하려고 그러면 이따가 작동 안 할 거예요. 자, 이제 2단계까지 했죠? 3단계로 넘어갑니다. 3단계 모터 스위치, 그리고 모터 커버, 스위치 이런 거를 여기다가 단대요. 지금 이건 일단 위로 두고요. 아, 위로 두는 게 아니군요. 이거 갖다 가는 거네요. 자, 이걸 여기다가 두고요. 모터 우와. <laughs> 이거 봐요. 이렇게 선생님도 잘못하다가 보면 이렇게 샤프트랑 쏟아져요. 이러면 잃어버리면 큰일 나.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두고. 자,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 있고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 흰색, 빨간색 되어 있죠? 파란색, 흰색, 빨간색이 딱 드러나도록 해서 모터를 꼽습니다. 어디에요? 이 칸에다가 모터를 꼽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점은 이렇게 당길 때 너무 무리하게 하면 여기 납땜, 모터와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납으로 인두로 지져서 이제 납이 녹아서 이렇게 붙어 있는 요 부분이 잘라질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납땜이 되어 있는데 이거 잘라지면 큰일 납니다. 납땜을 다시 해야 돼요. 선생님 수준에서, 담임 선생님 수준에서 해결이 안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걸 여기다가 끼워요. 꽉 끼웁니다. 꽉 꼭 끼웁니다. 그럼 딸깍 소리가 났죠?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리고 C의 4번, C에 C가 있었죠? C의 4번이면 요거네요. 요게 커버네요. 요 4번. 요거 역시 손을 조심하면서 뗍니다. 손 조심하면서 멀리 두고 한쪽만 빼고 이걸 돌려도 띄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띄어가지고요. 어떻게 해요? 방향 확인하시고요. 방향 확인하셔서 모터 위에 덮어서 끼웁니다. 그런데 요 선들이 방해되지 않게끔 따로 옆으로 좀 빼주시고요. 끼워놨습니다. 이것도 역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낍니다. 자, 끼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 단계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4번 단계. 4번 단계겠습니다. 4번 단계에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찍을게요.